솔직히 파인드 내가 볼 때 연습 하나도 안 했고요.
그런 거 같긴 해요.
반면에 <laughs> 덕보드님은 연습 진짜 많이 했고요. 맵 연구도 많이 했고. 나는 솔직히 운이 좋아 살아남았지 파인드는 그 운이 안 따라줬죠.
아, 근데 파인드가 패자조 가면은 진짜 탈춤 추겠네. 좀 연습도 할 것 같은데 분해가지고.
일부러 떨어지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패자조 가서 탈춤 추시려고.
네, 엠케이님 대 마켓컬리님입니다.
아, 이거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가셨네.
<laughs>
맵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희
네, 데자뷰입니다. 이제 아까 성롱님과 커시님.
특별한 거 없이 벙떡 대 마당 구도면은 레벨적으로
저랑 커시님 1경기 맵인가요? 2경기 맵인가요?
저도 잠깐만요. 기억이 안 나네요.
1경기예요.
1경기 맵, 1경기 맵.
1경기
아, 내가 진 거죠? 아, 그러면 그냥 넘어갈게요.
네. <laughs>
데자뷰. 테란이 좋죠.
마켓컬리님도 사실상 뭐 이런 말 하면 본인한테 불리하겠지만 뭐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니까 사실상 저랑 비슷한 거거든요. 근데 좀 투혼 바보예요. 투혼 바보. 그냥
근데 연습을 좀 하신 것 같긴 하더라고요.
데자뷰는 테란이 토스한테 무조건 좋은
이번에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네.
맵이에요.
아니, 이 맵은 테란이 저그한테도 좋고 토스한테도 좋아요. 공식전도 경쟁이
토스가 저그한테도 안 좋은 맵. 그러니까 이 토스 죽이는 맵이죠.
테란이 좋으면 맞습니다, 이거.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건물을 다 지을 수 있어. 언덕 위에도 짓잖아. 여기도 짓고.
네, 저기도 지을 수 있고요.
저기도 짓고.
일단
센터에 건물이 지어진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지어져요.
네.
지금 SCV 지나가는데 저기서 그러니까 안 지어지는 곳이 없어. 다 지어져.
아, 센터에 지어질 것 같으면은 이거는 테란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다음 시즌에는 안 지워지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테란이 막 너무 신이 좋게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3보일배 쪼개기가 가능한 맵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진짜
이게 뭐예요?
더군다나 이게 마당으로 가는 길이 이제 역언덕이다
전투하는 스타일로 나가도 되겠다.
근데 barrack이 두 개?
보니까.
자, 지금 two barrack 선택했어요.
아, bionic.
Two barrack. 이거는 토스 상대로 뭐 기습 bionic인데,
저 replay progress 저것만 가려주실 수 있나요, 혹시?
이거, 이게 갈까요?
남은 시간으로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좀 있으면 눌러보세요.
저기 승패가 유추가 되니까.
그 위에 버튼.
아, 됐다, 됐다. 예.
예, 그렇게만 좀 해주실래요?
아, 그거 좋네요.
승패 유추가 되면 재미가 없잖아요.
좋은 지적 좋습니다. 그런 거.
예.
이거는 그리고 좀 신기한 게 굳이 barrack을 안쪽에 지어서 뭐 가릴 생각도 없고 그냥 two barrack을 되게 보여줬거든요, 이거는.
<laughs> 진짜요. <laughs> 그냥 대놓고 two barrack.
그냥 막을 거면 막아봐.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사실상 이 경기는 글쎄요. 일단 뭐 봐야 알겠지만 테란이
아니면 적으로 착각하신 거 아닌가, 상대를.
만약에 테란이 이겼다면 난 테란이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토스가 졌다면 그것 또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멀티 먹을 필요가 없어요. 게이트 늘려야죠, 그냥.
멀티
게이트를 멀티 안 먹어도 돼요. 테란이 멀티를 안 먹는데 토스가 멀티를 뭐하러 먹습니까?
아니 그렇죠. 멀티 먹을 거면 그냥 아예 그냥 포토 깔면서 팩토리가 없으니까. 왜냐면 bionic한테 또 포토가 강하거든요.
아니 근데 다크 가면 안 돼요?
아카데미가 올라가니까
포토 깔면서
그거 스캔은 한정적이니까 아닌가?
아템은 별로 안 좋지 않나요?
다크 뜨기 전에 밀리나? Command 없는 거 아니야?
다크까지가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아 이거 command를 지워? 이 사람 진짜
와, 저렇게 해서 command를.
이거는 다크로 막는 게 아니라 그냥 dragoon으로 막아야죠.
그래야겠다. 타이밍이 안 나오네.
2000년대 초중반의 PC방 같은 그런 빌드네요.
3개 dragoon 하면 저 probe로 하나 가보죠.
2000년대 초중반에도 이런 빌드 안 했습니다.
야, 이거 벙커 짓는 거 확인했고 벙커 짓는다는 거 자체가 사실상 와, 근데 들어갔어 저걸.
하나 들었어요.
<laughs> 보여줬기 때문에 들었는데 급하게 다시 내리죠.
아니, 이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섀도우 복싱을 하신 건가?
아, 팩토리까지 잡았어.
그러니까 센터 게이트나 이런 거를 너무 의식하신 건지.
아니 근데 왜 배려를 두 개나 올렸지?
아니면 bionic 바카닉 페이크를 주고
그러니까 보고 지어도 사실 그렇다기엔 지금 너무 들어가 버렸는데.
아니, 그냥 bionic을 가려고 했는데 probe한테 들키니까 그걸 이제 선회하려고 다시 에라 모르겠다 그냥 너 내 bionic 가는 거 같이 알고 보니까 나 멀티야 했는데 그것도 들키니까 barrack도 든 것까지 들켜가지고 다시 팩토리.
근데 궁금하긴 하다.
근데 그것조차
도대체 무슨 빌드를 하실까?
생더블 저격 아니었을까요?
저건 한번 나도 좀 궁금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보면은 자기 플레이를 막 꽈대다가 망하는 부류가 한 명 더 있어요. 얌생님이라고.
<laughs> 추억의 이름.
아, 그렇죠.
네.
예.
얌생님은 probe 두 마리 나가야 돼요.
본인 본진 보면 아 GG 이러고 나가시거든요.
네,
아니, 그래서 뭐 보든 말든 그냥 자기 밀고 나가야 돼요.
그렇지.
보면 볼만해.
뚝심 있게 가야지.
맞죠.
그게 만약에 그렇게 자신 없으면 안 보여줘야지.
그쵸, 그쵸.
노력을 해야지.
이거 SCV가 좀 마당이 많이 나간 것 같은데요.
꼼꼼하게 하던지. 애초에 마케님이 일꾼이 많으신 분이 아니라서.
본진에 많이 있나요? 본진에 많이 있나요? 그렇죠. 이게 마당이 조금 많이 나갔죠. 거의 뭐 본진에 두 마리쯤 더 많네요. 심지어 가스도 두 마리 섞인 거고.
그래서 이제, 네, 이제 생산 안 하거든요, SCV.
그러게요.
뭔가 이제 타이밍을 준비를 하시는.
아니 지금 가스 조절도 들어갔단 말이죠.
근데 이것도 이제 바카닉도 이게 투팩 바카닉이랑 원팩 바카닉이 있는데
아, 5시에 command 지었네. 5시에.
아, 고인물까지.
아이고.
아, 진짜 이거 뭐야?
<laughs> 이건 뭔가요?
이분 진짜 몰몰 좋아하더라고요. 마켓컬리 몰몰.
그냥 심리전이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뭐 또.
자기 스스로 지금 아,
근데 이게
장바구니에 너무 많이 담으셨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말 한마디 하자면 MK한테 저런 거 안 통하거든요. <laughs> 진짜 야, 할 거 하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 진짜예요. 거짓말 안 하고.
아니 근데 이거 당장 리버를 어떻게 막지 저거를? 나 못 막을 것 같아.
쟤는 심리전을 걸어도 심리전이 안 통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야, 마켓컬리님은 그러니까 내가 A 보여주면 묵 내니까 빠 내겠지?
그거 해? 나 내 거 할게.
그걸 생각해서 찌를 낼 걸 알고 묵을 내고 혼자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죠? 혼자 계속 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네.
근데 MK는 그런 거 안 해요. 그냥 생각한 거 그냥 쭉 밀고 가는 애거든요. 안 바꿔요.
네, 셔틀 출발합니다.
요즘 게이머들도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테란전에 리버는 무조건 쓰라던데.
아, 저거 못 막았을 것 같은데.
속셔 준비하고 있어요.
쓰라는 게 아니고
그러네요.
써야 된다.
속셔네요.
아, 리버는 나도 쓰는 게 좋다는 마인드라서. 근데 우리들 다 안 쓰는 게 사실 뭐 쓰면 자기 할 거 못하니까.
아, 저희는 쓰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쓰면
근데 이거 다섯 어딘 거지?
어디로 가죠?
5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이 사람 심리가 뭐야?
아니 돌아서 가는 것 같은데 저렇게 해서 6시 경유해서 설마 대가 그렇죠.
그쪽 좀 많이 찍었죠.
6시로 가겠죠.
네.
<laughs> 이게 대각 갔으면 진짜 개레전드인데.
예.
<laughs>
아, 나도 말하는 순간 돌아서 가는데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계속 가길래 설마 5시까지 가나 싶었네.
터렛은 좀 많이 지어놨네요.
저거 약간 전매 특허예요. 터렛 말리치기.
없네요.
근데 이거 본진이 없네.
아니 터렛이 어디 있어요? 본진에 없는데.
마당에만 있구나.
마당에
마당에 두 개 있는데 뭐. 이건 못 막아. 이건 게임 터졌을 것 같은데 여기서.
탱크 있나요?
4패 마당이
두 마리.
탱크 저 두 개 있죠.
아, 그러면은 어찌저찌 막을 수 있긴 해요.
빵! 안 터지네요. 출발.
아니 탱크를 저런 거 당연처럼
아, 근데 말을 안 듣네요.
아 진짜 리버 기분 좋겠다.
맞췄으면
저렇게 들어가 토스가 딱 저렇게 들어가는데 저렇게 돼 있다. 아무것도 없다.
자, 셔틀.
기분 진짜 좋지. 아 이거 이 판 난 재미 좀 보겠다 리버로. 약간 이거지. 입구에 내렸어요. 아
뭐가 하나도 안 터지네.
생각보다 재미를 못 보고 있어.
뭐 리버가 아니 리버가 뭐
<laughs> 뭐가 하나도 안 터져.
생각보다 재미를 못 보고 있어.
아무것도 없고.
이래서 리버를 안 쓰죠.
그래서 리버 쓰면 안 된다니까.
근데 이미
아니 이거 셔틀 하면 되는데.
그죠?
아, 지금 안 돼.
아,
아,
이게 내가 바닥에서 보는
이래서 리버를 쓰면 안 되죠.
그래서 안 하던 거 하면 안 돼요.
말랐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아니, 저게
아니 셔틀 뭐야? 잡히겠는데?
피해를 주면 좋은 거고 그냥 일꾼이 마당으로 이동한
아니, 셔틀은 잡힐 게 없는데
아니
것만도
아 좀
근데
이미 손해인데.
했네.
좀 잘
아
지금
방금 같은 상황에서도 피해를 못 주면 도대체 어떤 상황에 피해를 주겠다는 거야?
<laughs>
터렛도 없어, 마린도 없어, 골리앗도 없어.
그러니까
아니 5시 갔으면 피해 줬잖아요.
방금 같은 상황에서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진짜 아무 피해를 못 줬어.
SCV 한 마리도 못 잡았나? 한 마리 잡았나?
아니 SCV 한 마리 그 건물 짓고 있던 거 그것도 못 죽였어 심지어.
그러니까 방금 같은 상황에서 리버를 못 치는데
완성시켰죠? 완성시키고 여기 살았죠.
쟤 맞은 애 봐봐. 와 피가 남았어 저렇게 심지어.
왜 리버를 쓰겠다는 거야? 진짜.
마린 하나 잡았습니다. 마린.
그러니까 아까 성눈이 말대로 그 수비 병력 올라올 때를 대비해서 언덕 입구에다가 내려가지고 올라온 애들 깎아 먹으면서 갉아 먹으면서 그러면서 했어야 돼요.
건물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올라오다 마린 다 죽거든.
저렇게
아니 이러면 팩 타이밍이 더 빨라가지고 막을 수 있나?
드랍 대비.
근데 이게 속셔 저렇게
아니 들어갔을 때 다 봤잖아 starport도 없는 거.
<laughs> 근데 드랍 대비 일단 하시죠. 네.
아, 아예 barrack 이거 때리려고 그런
속셔 쓰는 토스는 특징이 있다니까?
이거는 사람 맞춤 하는 거예요. 마켓님이 그렇게 하니까.
아, 그것도 맞아.
예, 사람 맞춤 하고 있는 거고.
하긴 밖에 또 starport를 또 지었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저렇게 속셔 쓰는 사람들은 리버를 그냥 지나가는 그냥
그렇게까지 하시는 거 한 번도 못 보긴 했는데.
오, SCV 다시 와요.
길으로도 중간으로 봄. 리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함.
네, 마당이 너무 많다 싶으니까 다시 조금 복귀하죠.
이게 만약에 정상적으로 테란이 진행한 거였으면은 리버 잡히자마자 타이밍 치고 나오면 토스가 막기 힘들어요.
이것도 저거 자리
네.
빨리 언덕을 잡아야 할 것 같아.
잡히겠는데?
자, 중요한 한타.
여기 잡히면
아니, 옵저버가 없나요?
저기를 잡히면 안 되는데? 저기 잡히면 큰일 나는데?
자, 중요한 한타인데.
끝났는데?
끝났는데.
옵저버가 없나요?
저거 떠났죠?
점사.
성공님 여기서부터 저 토스 마당까지 건물 다 지을 수 있어요.
아,
싹 다. 못 짓는 곳이 없어.
그러면 끝났네 여기서.
끝났지? 여기서 그냥 끝난 것 같은데.
저 공사 들어가면 뭐.
아니 이거 5시는 게임 끝났을 때까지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드라군 많긴 많다.
자, 다시 한번 회심의 리버.
아, zealot이 없다 결국.
자, 기대해 봅니다. 오! 지금 딱 들어가야죠.
저거 마인 이용하면 좋은데.
오!
아니, 어?
아, observer가 없구나.
옵저버가 없어가지고
아니,
어차피 저기 토스 마당 앞에 있잖아. 테란 마당 앞에.
아니 이거 사질 떨구면서 하면 뭐 밀어낼 것 같은데 뭐. 병력이 많네. 근데 엄청 많긴 하네. 게다가.
내가 봤을 때 리버 쓰다가 유닛들 꼬여가지고 못 민대.
그러니까 지금 얘 움직이면 얘들이 안 움직여.
그러니까 내가 진짜 리버 불신론자라니까. 말을 안 들어요.
그냥 같이 뭉쳐서 어택당하고 따로따로 해줘야 돼. 다음부터 리버만
Two armory 가고 있어요.
5시에 팩토리를 짓는다고? Late mechanic 아닌가 이거?
골리앗 사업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공업도 잘 돌아가고 있고.
속셔된 거 보면은 하는 게 맞죠.
one reaver two질 떨구는 것보다 지금은 사질 떨구는 게 더 효과적으로 보이는데 그냥.
이게
그러니까 여기 저기 이렇게 딱딱딱 떨구면.
예.
이게 속셔가
와, 근데 이렇게 쪼이기 당하니까 프로토스 답이 없네요.
네. 아니 근데 이건
절대 못 밀겠네.
아니 지금 시간 더 주면 안 돼.
이전 뚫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난 지금 뚫으면 뚫을 수 있어. 아, 물론 우리는 보고 있는 입장이니까 그렇긴 한데.
발업도 됐네요. 발업도 됐네. 발업도 됐어.
그렇죠. 뭐 시간 주면 너무 못 뚫어요.
맵은
아, 이 또 마켓컬리님.
야, 벌써 또. 자, 이거 zealot 떨구면 돼요.
아, 두 마리 못 내렸어.
아, 뭐야, 두 마리나 못 떨궜어.
아!
야, 리버!
아, 리버 중요한 리버는 내려야 돼, 저. 탱크
왜 안 쏘니?
아, <laughs>
와,
깨라!
이제 채우고 있어.
<laughs>
<laughs>
아이고!
리버 쓰지 말라 했죠?
GG.
와, 리버가 대박 저거 했네. 심지어 리버가 많이 끌어와가지고 드라가 다 죽었어.
아, 근데